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잠깐만.
안녕하세요. 예롱디 오래된 친구 하우친입니다. 네, 오늘은 얘가 더빙을 부탁해서 떡볶이를 먹고 하기로 했는데요. 나, 아, 처음. <laughs> 되게 찹찹찹 소리가 약하게 나지만 실제로 매우 세겠죠? 아, 가까이 오지 마.
너무.
아, 반대쪽에도 컨실러를 발라줍니다.
컨실러로 해야 잡티가 잘 가려져요.
알죠, 알죠.
오늘 살짝 옷도 뭔가 그렇게 입어봤는데 전혀 안 그래 보이네요.
야, 제 교복 입은 모습 오랜만에 보네요. 저 중학교 교복 아이가?
음, 고딩.
니네 줄무늬 있지 않아?
응, 줄무늬 있는다.
아, 간만에 입었구나. 되게 회기 도는 브라운이네요.
오. <laughs>
제가 좀 이렇게 잘 뭉치지 않게 잘 펴발라줍니다. 그리고 애교살을 그 세줄아라 아시죠, 여러분?
그려주고 있네요.
그 밑에 이제 애교살을
애교살까지면 네줄아라 아닌가요?
네 줄인가요? 네 줄?
네 줄 아니야? 하나, 둘, 셋, 넷.
네 줄이야? 아, 네 줄이네. 아, 예.
코 쉐딩도?
쉐딩도 네 아이브로우로 하죠. 일, 일진이들은. 어, 섬세하게 표현해줍니다. 귀찮았는지 손으로 막 펴바르네요. 막 문질러줍니다.
저 피부 다 벗겨질 텐데.
아, 나도 그 생각했어. 네, 영상에도 지금 이렇게 경계져 보이는데 실제로 얼마나 더 경계졌을까요?
봐봐.
그쵸? 아, look at me. 아니네.
Look at you.
Look at you! Look at me! Look at you! 네, 섀도우를 갈색 베이스로 깔아줍니다. 한 번 더 깔아주고 끝부분에 좀 더 진하게 리터칭을 해줍니다.
응, 완전, 완전 진흙 색깔. 왜 샀는지 모르겠어, 저건.
되게 진하게 가네요.
중딩 땐 저걸 바르고 다녔다.
어, 진짜?
응.
헐, 나 왜 몰랐냐? 맨날 댕겨했는데 같이. 끝에 더 진하게 발라줍니다.
음, 그 다음 좀 약간 붉은기 있는 브라운으로 좀 약간 생기가 부족해 보였나봐, 약간.
네, 더 펴발라주는 거네요.
응, 응.
끝에, 눈 끝에 이렇게 이렇게 확 몰아주는 거.
응.
아, 네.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<laughs> 뭐라고 하는 거지? <laughs> 어. 네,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. 보통 일진 아이라이너는 좀 두껍고 길게 확 빼지 않나요?
그렇지. 높고 날렵하게.
열심히 뽀짝뽀짝 그려줍니다.
드디어 나왔네요. 삼각존.
아, 삼각존 채우는, 아, 또 갈색으로 채우네요.
당연하지.
이렇게 하고 나가면 환불받을 수 있을 듯. 안 샀는데 환불받을 수 있을 듯. 네, 좀 더 진하게 계속 발라주고 애교살에도 뭔가 음영을 더해줍니다.
음.
뭐라고 말하는 거죠?
<laughs> 몰라, 나도.
네, 좀 더 이렇게 펴서 발라줍니다.
응, 응. 블렌딩 해주고 있죠.
아, 그 말이요.
네,
내 말이 그 말. 아! 이거 발라준다는데 은갈치를 고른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
초점 어디로 갔죠?
난 저때 잡히고 있는 줄 알았음.
네, 은갈치를 발라주겠다고 하네요. 어머, 깜짝이야. 어머, 어, 깜짝이야. 네, 밑에 아주 진하게 펴서 발라줍니다. 이 상태로 바다에 가면 은갈치가 친구인 줄 알 듯. 반대쪽 눈에도 펴서 발라줍니다. 쌍꺼풀을 그리고
저 뒤트임이라고 해, 저걸.
응, 뒤트임도 해주고 이제 앞트임도 하겠죠?
뭔가 마음에 들었다니까.
뒤트임이 뭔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계속 진하게 그리네요.
수정하고 있지.
오, 개쎄. 완전 세.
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시죠?
나도 몰라. 저 새벽이라 살짝 정신이.
왔다 갔다 했구만.
음.
네, 진해 보이니까 이렇게 섀도우 발라서 블렌딩 해줍니다. 네, 드디어 앞트임을 합니다. 제가 그토록 기다렸던 앞트임.
앞, 너무 앞트임하기 힘들어, 내 눈은.
원래 가로 세로로 긴 애가 뭘 더 하겠다고. 이렇게 보니까 눈이 너무 크네요. 원맨. 뷰러로 이렇게 속눈썹을 바짝 올려줍니다. 아, 그 일진 특유의 떡진 마스카라를 위해서 엄청 떡지게 발라주고 있네요. 네, 모자랐는지 더 마스카라를 발라봅니다. 이게 영상에서도 보이듯이 되게 이렇게 진하게 바짝 올라가 있죠?
들었죠.
마지막으로 한 번 더 리터칭하는 식으로 애교살을 그려줍니다.
음. 음.
그 다음에 삐아 그왕을 발라줍니다. 개인적으로 이런 빨간색 저 되게 좋아해요. 네, 그리고 이제 입꼬리를 만들어줍니다. 입꼬리는 뭘로 만든 거죠?
어, 남은 양?
오케이.
어, 근데 막, 근데 짝짝이야.
살짝 조커 같고 좋네요. 선을 생기게 해줘야 될 텐데. 아, 선이 살짝 지긴 했네요.
끝났네. 응, 응.
경계가. 아, 저 김을 붙여주는 게 국룰이죠. 이제 턱스크까지 완벽하죠?
생각보다 마음에 든다.
네, 되게 어색한 일진 표정. 아무것도 없는데 동하는 <laughs> 분위기 잡기. 네, 카메라 보면서 이렇게 되게 분위기 있는 척, 뭐 일진인 척.
뭐라는 거야?
뭐라고 하는 거죠? 현타 왔나 보네요.
되게 만족하는 표정이다.
안녕이라고 인사하는데.
안녕.
<laughs> 썸네일, 야, 썸네일 이걸로 잡아줘. 썸네일 이걸로 해줘.
네, 어쨌든 여기까지입니다.
여기까지예요.
감사합니다, 오늘.
여러분, 영상 끝에 꼭 멈춰서 한번 보세요.
아니.
제발 봐주세요.